진짜 죽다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다 빨아 먹어야 집에 갈 수 있답니다. 두 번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불멍을 때리면서 예, 뭐 한 가지 이제 제가 이제 뭐 동정을 받으려는 그런 의미에서 영상을 찍는 건 절대 아니고요. 어제 반 죽다 살아났습니다. 어제 이제 저녁에 6시 30분경에 이제 밥을 이제 먹고, 근데 밥을 좀 많이 먹었죠. 뭐 닭도리탕도 먹고 뭐 밥도 먹고 해가 너무 과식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아, 배가 부르다는데 이제 그때 그 찰나에 이제 다 먹고, 아, 먹기 전이었나? 아, 먹기 전에 그 이제 여기 이제 제 할머니께서 뭐를 캐왔는데 이제 인삼 같은 거를 이제 캐오셨는데 잘 모르시니까 이제 저한테 확인을 하려고 이제 이게 뭐냐 저한테 가져오셔갖고, 그래갖고 제가 냄새를 한번 맡아보고 인삼 냄새가 나는데, 근데 인삼처럼 강한 냄새가 아니고 인삼 냄새가 조금 나는데 그냥 인삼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인삼이에요 할머니. 그러니까 그래, 거기에 예전에 이제 돌아가셨던 할아버지께서 이제 산삼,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산양삼이라 해야 되나, 아니면 뭐 무슨 그냥 씨 뿌려서 인공 이제 키우는 거, 재배삼을 이렇게 뿌려놨던 자리에 하필이면은 삼이 아니었던 거를 이제 제가 먹게 된 거죠. 그래갖고 이제 그걸 먹고 또 욕심은 있어가지고 저 혼자 그 한 뿌리가 한 요만큼 되더라고요. 요만큼? 잔뿌리까지 하면 뭐 양이 꽤 됐죠. 이 한 뿌리가 이만했어요. 하여튼 그 한 뿌리를 잔뿌리까지 해갖고 물로 깨끗이 씻어가지고 잔뿌리부터 오독오독 먹는데, 아, 맛이 인삼 맛은 아닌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먹었어요. 몸이 좋다. 근데 잔뿌리를 딱 하나 씹는 순간 닫고 한 10초 지났나? 혀 끝에 혀가 이렇게 돼 있다면은 요 끝부분에 살짝 그 마비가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약성이 대단한 거구나. 약성이 대단하기 때문에 이게 다 먹어야겠구나. 그래갖고 그 두꺼운 이제 원뿌리까지 해갖고 하나도 요만큼도 남김없이 다 씹어 먹었어요. 근데 다 먹고 한 3분이나 됐나? 그랬더니만 혀 끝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중간까지 혀가 좀 거의 마비가 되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이상하다. 그래고서 이제 그게 점점 이제 목구멍 쪽으로 가는 거예요. 목구멍이 쎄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꾸 뭐가 걸린 느낌이 나고 붙는 느낌이 자꾸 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갖고 그 느낌이 들고 이제 밥을 먹고 1시간도 안 돼, 1시간 좀 지났나? 8시가 좀 지난 경에 아우, 체한 것 같아갖고 밥도 많이 먹었을 뿐더러 배가 막 불룩해갖고 다 토를 했어요. 그냥 모두 다 구토를 했습니다. 구토를 했는데 하고 나서 하니까 완전히 기진맥진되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엄지, 엄지, 발가락, 발가락 해갖고 손을 다 땄어요. 손하고 발을. 그렇게 땄는데도 또 토가 나오는 거예요. 설사가 나오고 이번에는 아, 이거 뭔가 이상하다. 내가 지금 뭐 제대로 체했나 보다 해갖고 또 저 밑에 이모 집에서 이제 가져온 그 한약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 이렇게 정로환 같은 거. 정로환 아니다 하여튼 그걸 먹으면 바로 낫는다고 해갖고 부글부글 한다고 그러길래 그걸 한 움큼 해갖고 먹었다가 물하고 딱 마시자마자 한 5분도 안 돼서 바로 또 토했어요. 다 토하고 밑으로 나고. 이게 알고 보니까 제가 먹었던 게 나중에 이제 알고 봤지만 인삼하고 닮은, 자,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인삼이 요거죠. 요거는 자리공. 자리공이라는 어마어마한 독초입니다. 옛날에 임금님이 장희빈 알잖아요. 장희빈한테 내렸던 사약에 들어가는 한 원료라고 합니다. 미친 거죠. 미쳤죠. 그러니까 제가 그 한 뿌리를 생으로 다 씹어 삼켰으니. 그래가지고 그때부터는 호흡이 안 되고 제가 호흡이 안 되고 어지러워갖고 그냥 얼굴 보려고 봤더니만 입술이 송장 있잖아요. 송장. 얼굴이 송장으로 변하는 거예요. 색깔이. 와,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갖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토를 하는데 진짜 세상에 그 영화에서 보면은 피만 안 나왔을 뿐이지 사약 먹고 바로 막 피토하는 거 있잖아요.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밑으로 나오고, 이게 아주 더러운 중독 증상이 뭐냐면은 밑으로 나든 위로 나든 동시에 이게 나오더라고요. 동시에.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애들 씻고 있는데 그 옆에서 이거 하면서 오바이트는 나오지. 그러니까 쓰레기통 옆에다가 내면서 밑에는 물이 쫙쫙 나오지, 위에서 토하지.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몸에 있는 수분이 진짜 순식간에 그냥 다 빠져버렸어요. 그랬더니만 심장이 너무 좀 빨리 뛰는 느낌이면서 모르겠어요. 혈압이 내려갔다고 하는데 나중에는 움직일 수조차가 없는 거예요. 어지럽고 그냥 눈앞이 다 깜깜하고 흑백이에요. 숨은 안 쉬어지고. 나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갖고 그때 누워서 방에 들어가서 누웠어요. 너무 이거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119 불러달라고, 119 불러달라고. 근데 심각성을 인정했죠. 119를 바로 이제 몇 번 자꾸 실랑이 하다가 불렀어요. 더 늦었으면 저 진짜 아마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그 정신없는 와중에 119 불러놓고 이거 진짜 뭔가 잘못된 느낌. 저는 이런 뭐 독초니 뭐니 먹고 중독 증상 있는 건 처음이거든요, 저는. 숨을 못 쉬겠고, 첫 번째 숨 못 쉬고 윗배가 너무 아프고 토하고 하니까 갈증 너무 나는 거예요. 갈증 나고 막 미치겠는 거예요. 근데 물 한 방울만 먹어도 토하니까 죽겠는 거예요. 나 그래서 안 되겠다, 제발 좀 불러달라고 119 얼른 불러갖고 마지막으로 이제 의식을 잃을 것 같다는 느낌. 눈이 자꾸 이게 회가닥 회가닥, 제가 딱 기억나는 게 최대한 정신 차리려고 했는데도 눈이 자꾸 이렇게 회가닥 회가닥 돌아가요. 안 돼, 안 돼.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해갖고 견디고 견디다가 이제 할머니께서 귀가 잘 안 들리세요. 그래갖고 저보고 119 부른 걸 모르고 빨리 병원 가, 병원 가 막 소리를 치는데 이제 다른 인원들은 이제 귀가 안 들리니까 또 아, 참 그게 아니라 119 불렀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알아들으시는데 그것까지 딱 듣고 그 뒤부터는 기억이 안 납니다. 저는 그래갖고 솔직히 아, 안 돼, 안 돼, 정신 잃는다 그 한 찰나에 난 이래 죽는구나. 진짜 막 이 눈물이 날 것 같은데도 눈물을 소리 지를 힘도 없어요. 말도 못 하겠고. 그리고 잠깐 기억나는 게 되게 추운 거예요. 그래갖고 119 안에서 옷을 입고 막 옥신각신해요. 밖에서 뭐 이게 뭐 열이 38.8도 막 39도까지 간다 막 이러니까 코로나인 줄 알고. 근데 이게 지금 그 자리공을 먹었을 때 마지막 단계까지 가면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열이 펄펄 끓고 그 뒤에 심장마비가 딱 와서 사망을 한 경우도 드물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사망한 사례들도 많이 있고 충북에 여기도 있고 더덕인 줄 알고 먹었다가 그 상태까지 가서 제가 그랬나 봐요. 막 너무 나 지금 숨을 못, 이게 숨도 안 쉬어지고 이게 뭐죠 이거? 갈증이 너무 나 죽을 것 같으니까 제발 좀 나 수액이라도 어떻게 좀 해달라 막 했나 봐요. 막 기억이 하나도 안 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또 정신을 또 잃은 것 같아요. 그러고서 눈을 떠보니까 이제 새벽인 거죠. 근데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더라고요. 제가 갔다가 어지럽다고 쓰러지려고 해갖고 또 막 그러고 이제 그 독을 빼내는 해독제인 수액이 있어요. 노란 게 있더라고요. 또 그 오줌 같은 거. 그거 맞고 그거 한 2팩 3팩 이상 맞고 기본 수액 맞고 또 무슨 작은 수액 맞고 한 4개인가를 막 연달아 계속 맞았어요. 막 잠자는 내내 와서 막 코로나 검사한다고 예병할 그 이만한 몇 번, 4번을 한 제 기억만 4번인데 모르겠어요. 오는 사람마다 다 찔러대는 거예요, 그걸. 아, 세상에. 딱 찌르니까 아프니까 또 그건 또 뭐 기억이 나더라고요, 또 그게. 아, 하여간 여러분 자리공 제가 다 사진 다시 한번 띱니다. 아내가 어떻게 됐냐면요. 제가 먹어본 사람 딱 얘기할게요. 인삼하고 겉에는 똑같은데 잔뿌리도 똑같아요. 근데 냄새가 좀 덜하고 요거를 딱 자르면은 이빨로 좀 깨물어서 갈라봤거든요. 나이테 같은 게 좀 있어요. 인삼은 나이테가 없잖아요. 얘는 나이테가 있어요. 나이테가 있고 안에 붉은색 무슨 색소 같은 게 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그게 독인 것 같아요. 모르겠지만 하여간 임금 제 조선시대 때 사약을 먹고 죽은 사람들의 그런 어떤 심정을 참 느껴봤네요. 뭐 이것도 뭐 복이라면 복인가요? 그래서 존경하기로 했어요. 이제 죄 지은 사람이고 뭐고 이걸 견뎌낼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그 의사 선생님이 한다는 말이, 응급 과장님이 하는 말이, 절편으로 한두 개 먹어서 죽겠다고 병원 와서 입원하고 2, 3일 있다 가는 정도인데, 이렇게 저는 한 뿌리를 먹은 사람은 처음 봤다는 거예요. 수십 년간 병원 생활을 하면서. 그래도 제가 다행인 거는 제 나름대로 생각해봤을 때 그냥 제가 젊었기 때문에 조금 이겨낸 게 아닐까. 그래갖고 모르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런 걸 겪어서 정신을 잃고 무슨 수면제 맞은 것처럼 정신을 잃고 그런 건 처음이었어요. 전 죽은 줄 알았어요. 진짜 진심으로. 이게 뭐 웃을 일이긴 하지만 바로 어제 일입니다. 어제 일인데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 나 이대로 그냥 끝이구나. 근데 더 서글픈 거는 나 죽을 것 같으니까 에이 옌병을 막 욕하면서 빨리 부르라고 이러고 싶은데 그거조차도 안 돼요. 이게 몸이 아무 기력이 없어요. 여러분, 제가 동정심 얻고자 이런 말씀 드린 게 아니고요. 안 하려고 했어요. 안 올리려고 했어요. 또 이걸로 뭐 또 조회수 막 할까. 근데 해야 된다고 생각한 게, 혹시나 우리 노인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뭐 약초 좀 배우시는 분들이 혹시나 산에도 있고 들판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자리공이 요게 뿌리고 요게 열매예요. 요거 아마 많이 보실 거예요. 이거는 집에 있으면 다 뽑아내세요. 이거를 약초로도 쓴다고 하는데 굳이 이런 약초 안 써도 그냥, 예? 양약 먹고 하든 그냥 일반적인 한약 같은 거 먹고 하지, 이런 거 절대 쓰지 마세요. 저는 밭 주변에 갈 거 다 뽑으라고 했어요. 저는 보기도 싫더라고요. 앞으로는 산삼, 인삼, 홍삼 이런 거는 냄새조차 맡기 싫을 정도예요. 지금 가장 제일 문제였던 게 구토랑 호흡곤란, 요 두 가지. 산이든 들이든 전문가랑 같이 가서 전문가가 먹으라는 것만 먹고요. 아무것도 드지 마세요. 제가 맨날 버섯 캐면서 아는 거 외에는 절대 캐지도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놓고선 이 바보 같은 게 헛똑똑이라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극에 사약 마시는 장면 보면은 아, 저 미니 밤호박TV 산탄 남자 저놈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알겠구나. 이걸 한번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절대 자리공은 갖다 뜯어버리시고 만지지도 마십시오. 열매도 마찬가지고 뿌리도 마찬가지고.